엄마. 엄마.
어? 그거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서준아?
아빠.
와봐. 그렇지. 또 네가 와봐. <laughs> 아그 예뻐. 아 예뻐라. 카메라 잡으러 가봐. 그렇지, 그렇지. 아그 잘했어. 서준이랑 문화센터 가는 날이에요. 방에 뭐 있는지 보여드리면 립글로즈랑 지갑이랑 진짜 간단해요. 이거 생리대 딱 이렇게만 들어있어요. 아, 저 생리하거든요. 저 애기들 둘 다 완모인데 오복이 때는 육 개월에 시작했고 손이는 또 사 개월에 시작했어. 아무튼 갔다 오겠습니다.
친구들도 안녕 안녕 선생님도 안녕 안녕
우와! 오, 잘한다.
여러분, 제가 생리통이 진짜 심해가지고 생리 일주일 전부터 매일매일 타이레놀을 복용을 하던 사람이에요. 뭔가 몸이 엄청 전체적으로 다운돼 있는? 생리기간이 너무너무 두렵고 무서웠던 사람이거든요. 제가 오손이 낳고 나서 생리대를 바꿨는데요. 정말 지난날 생리 때문에 아파하던 그 과거로 돌아가서 내 자신한테 꼭 그렇게 손에 쥐어주고 싶은 그런 진짜 인생템을 만났어요. 제가, 저는 생리기간에도 이렇게 쾌적하게 찝찝하지 않게 기분 좋게 지낼 수 있다는 걸 몰랐거든요. 몰랐어요. 진짜 이거 쓰고 나서 삶의 질이 너무너무 올라갔어요. 요거 이 이너시아 제품 덕분인데요. 요게 올리브영 여성용품 일 위 제품이라 아마 많이들 보셨을 것 같아요. 이게 그 카이스트를 수석으로 졸업하신 대표님께서 카이스트에서 만난 세 명의 동료분과 함께 무려 연구비 십억 정도를 투자해서 개발한 생리대예요. 제가 또 이과라서 되게 <laughs> 과학적인 근거 되게 중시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말로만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너무너무 멋진 제품이라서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그 생리대 안에는 생리혈을 흡수하기 위한 흡수체가 들어가는데, 이때 이 흡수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어떤 성분인지 살펴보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 이너시아 더 프리즘 생리대에 들어간 흡수체는 대표님이 독자적으로 개발하신 천연 흡수체 라보셀인데요. 이 라보셀의 원료는 식물 세포벽을 이루는 셀룰로스예요. 반창고의 지혈 소재에서 착안한 그런 흡수체로 이렇게 영상처럼 이렇게 피를 그 자리에서 바로 붙여버리는 흡수체입니다. 제품은 이렇게 생겼어요. 뜯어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얇지 않나요? 요 라보셀이 흡수력이 아주 뛰어나서 생리대가 두꺼울 필요가 없어요. 제가 항상 생리기간에 진짜 손빨래를 달고 살았었는데 이너시아를 쓰고 나서는 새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얇은데도 흡수력이 엄청 뛰어납니다. 그리고 불쾌한 냄새가 없어요. 이게 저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니라 이제 팔 주 동안 임상실험을 진행을 했는데 실험에 참여한 참가자 전원 백 퍼센트가 불쾌한 냄새 없음에 체크를 하는 그런 결과가 나왔다고 해요. 또 오버나이트도 보여드리면은 뜯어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오버나이트도 이렇게 입는 형태로 나와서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엄청 뒤척이면서 자는 편이고 또 출산하고 한 두 번째 생리까지는 양도 엄청났는데 안 새더라고요. 진짜 신기했어요. 그리고 이제 오버나이트는 장시간 착용하고 있는 거다 보니까 피부가 건조해지고 가렵고 따갑고 그런 느낌이 항상 있었는데 이너시아 생리대 같은 경우는 피부에 수분을 뺏어가는 게 아니라 생리혈만 딱 흡수를 해주니까 그런 불쾌한 느낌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제가 진짜 로션을 달고 살 정도로 피부가 엄청 막 건조해졌었는데 거기에서 벗어나서 너무너무 <laughs> 좋아요. 신축성도 이렇게 신축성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생리대 속만 유기농 순면을 쓴 게 아니라 커버, 그 다음에 속, 날개까지 모두 백 퍼센트 유기농 순면 바이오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합성 부직포 없이요. 그러니까 이 라보셀의 소재가 그 피부의 수분까지 빼앗아가는 게 아니라 딱 혈만 흡수하고 거기에 또 유기농 소재이기까지 하니까 피부에 자극이 훨씬 덜한 거죠. 그리고 이 미세 플라스틱이랑 분비물이 만났을 때 나는 그 불쾌한 냄새도 이너시아 생리대에서는 나지 않는 거죠. 제가 오손이 낳고 나서 세 번째 생리부터는 생리 때문에 겪던 통증들이 사라졌어요. 원래 약간 그러니까 아랫배 쥐어짜는 그 통증도 통증인데 뭔가 밑 빠지는 느낌 아시죠? 그게 진짜 심했는데 이너시아 생리대를 쓴 후로는 그렇게 막 밑 빠지는 느낌, 화끈거리는 느낌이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 이너시아 생리대 아니었으면 그렇게 나아질 수 있었을까 싶어요. 개인적으로 정말 이 생리대를 제 주변 모든 여성인들에게 추천을 하고 <laughs> 있어서 좀 말이 계속 길어지는데 이 이너시아 생리대가 받은 그런 인증 마크들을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유기농 순면 인증도 받았고 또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불검출됐다는 인증도 받았고 독일 피부과학연구소 더마테스트에서 팔 주간의 임상실험을 통해서 최우수 등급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생리대가 우리가 한 달에 사분의 일을 가장 몸에 예민한 부위에 가까이 대고 있는 제품이잖아요. 피부에 바르는 거, 먹는 것만큼 우리 삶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제품이니만큼 조금 더 신경 써서 알아보고 내 몸에 해가 되지 않을 그런 우수한 제품을 찾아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신경 써서 고른 제품이다 보니까 이게 좀 원래 가격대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올영픽으로 선정된 기념으로 대폭 할인을 <laughs> 하고 있다고 합니다. 마침 영상 올라가는 삼월 일일 오늘이 올영 세일 첫날이에요. 올영 세일 아시죠? 할인폭 엄청 큰 거. 오늘부터 일주일간 온오프라인 모두 이십사 퍼센트 할인된 육천사백 원에 판매한다고 하니까요. 고민되시는 분들 지금이 기회입니다. 라떼 한 잔 가격으로 더 편한 생리기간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더보기랑 고정 댓글에 구매하실 수 있는 링크 적어둘게요. 그리고 이너시아 쪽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이벤트도 마련을 해주셨어요. 댓글과 구글폼 두 가지 모두를 작성해주신 분 중에 스무 분을 선정해서 이너시아 더 프리즘 생리대 요거 요거 이거 대형인데 대형 한 박스, 중형 한 박스 이렇게 두 박스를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제가 이 내용은 더보기란에 더 자세히 적어둘게요. 이번 기회에 이 이너시아 더 프리즘 생리대 꼭 경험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짜짜짜짜짜. <laughs> 우리 애기. 짜짜짜. 짜짜짜. 오구. 우와. 아, 예뻐라. 아, 예뻐. 오잉? 오잉? 누워서 좀 쉬기도 하고.
사랑해.
오늘 서준이 친구랑 키즈카페 가는 날이에요.
빵.
빵빵.
빵빵.
빵빵. 빵빵 타고 가자.
어?
오! 아빠한테 보여줘봐.
하하하.
하하하하.
에이, 로아야, 손 빼. 위험해. 로아 보여줘야지. 로아 보여줘야지.
빠빵. 잘 갔다.
야, 야, 아빠가 야, 너 정절을 지켜라. <laughs> 로아야, 너 정절을.
아, 예쁘다. 어. 아, 예쁘다. 아니, 그쵸, 그거 잡으러 가봐. 캐스터네츠 잡으러 가봐. 어민준, 쭈쭈 먹어야지. <laughs> 안 먹어? 아이, 쭈쭈 먹어야지. <laughs> 아이고, 예뻐. 어민준. <laughs>
엄마.
아, 엄마가 해줄게. 잡아줄게. 입을 벌려. 어, 어, 알았어. 잡아줄게. 아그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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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그작.
또 해볼까?
숨 넘어가겠네.
아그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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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그작.
왜 그래?
아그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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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그작. 아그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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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그작. 아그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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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그작. 제가 너무 기력이 딸려가지고 그 한의원에 가서 서준이랑 한약을 지어왔어요. 서준이는 지금 감기가 너무 오래가고 저는 살이 너무 빠져가지고 그래서 병원에 가가지고 맥도 잡고 해서 그걸 지어왔습니다. 그래서 서준이 하루 두 번, 저 하루 두 번 이렇게 먹는데 지금 베베핀 보면서 먹여야 돼요. 베베 계속 볼 거야? 응, 그럼 아 해야지. 아, 볼까? 응, 써. 빠이? 아니야, 이거 먹어야 돼. 그럼 이거 안 볼 거야? 볼 거야? 응. 괜찮아. 이거 엄마도 먹는 거야. 됐다. 아, 아. 어, 베베핀 끈다? 응. 그렇지. 어머, 어머, 어머.
언니 이거 선물 대박 쳤지.
<gasps> 이거는 뭐야? 버터밀크? 뭐야?
브라우니 같은 거, 그냥 케이크 같은 거?
아, 브라우니?
어.
어, 앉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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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앉아, 앉아.
서준이 칫솔이야.
이거는 뭐야?
그 음료.
서준이 주스, 과일 주스.
어. 우와.
저기 안에 고기도 있으니까.
고기는 냉장고에.
어. 어, 네. 아, 내가 보고 할게.
냉장에다 넣어놨어, 일단.
이거는 뭐야? 아! 맞아, 아기.
아, 아기, 맞아.
아기.
아기 사요.
아기.
어머, 아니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 건데 거기가 미국에 갔다가 다시 온 거네? 이거 샀거든요.
그러니까.
서준아, 뭐야?
근데 화면은 이게 막, 화면으로는 저긴데, 내가 그랬지.
서준아, 이거 뭐야? 아, 전혀.
아무, 오서준이는 느낌 없을 거라 그랬지.
<laughs> 서준아. 서준아, 엄마 야심차게.
이거 어 떨어진다, 떨어진다.
근데 걔 할 때는 진짜 리얼했었는데, 화면상으로는.
그러니까 아니 이, 여기도 지금 화면으로는 리얼해요.
근데 걔는 요 옆으로 막 오는 이렇게 하는데 얘는 뭐, 얘는 이게 뭐 아무 생각 없네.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구나.
그럴 줄 알아. 빠지나 안 빠지나 확인하면 돼.
떨어져, 빠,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아.
오서준은 수행만 하는 거야.
어.
서준이 먹을 수 있겠어요? 화이팅! 화이팅! 하이파이브! 화이팅이에요. 먹어봅시다. 아, 이건 이따가요. 아, 아. 꿀떡. 어, 너무 맛있어. 어, 너무 맛있어. 아, 어구 우리 애기. 아, 아, 어구 우리 애기는 약도 잘 먹어. 음, 너무 맛있어. 로아야, 이거는 서준이 거. 이따. 어이구 너무 맛있어. 어구 어구 우리 애기 꿀떡. 음, 너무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 응, 꿀떡. 어이구, 너무 잘한다, 서준아. 어, 친구들 아니에요. 이거 서준이 거야. 물 한번 먹을까? 물 한번 먹어. 응. 응. 어, 다 먹었다. 다 먹고 우리 비타민 먹자. 아, 꿀떡. 이거 너무 써? 응, 너무 써. 그래, 힘들지. 근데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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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쭉쭉, 쭉쭉. 기다려, 기다려. 이거 비타민 먹자. 빨리, 빨리, 빨리. 비타민 먹자. 비타민 먹자. 어, 맛있어. 어, 비타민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비타민 빨리 먹자. 가면서, 가면서. 꿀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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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떡. 서준이 이거 봐. 어, 물 얼른 먹어. 어, 고생했어. 얼른 먹어, 얼른 먹어. 비, 비타민, 비타민. 어, 우리 애기. 아, 어, 자, 자, 화이팅! 아, 잘했어요. 물 정리해주세요. 아니, 뭐 약 먹는데 다 왔어.
여러분, 드디어 주말이, 주말이 끝났어요.
어, 깜짝이야. 뭐 하고 있어?
주말이 끝났고, 나 지금 구독자님들한테 브리핑하고 있어. 주말이 끝났어요. 아, 주말이 끝난 건 아니지. 토요일이 끝났는데 우리한테는 좀 힘든 시간이 지나간 거죠. 왜냐면 이제 이모님이 출근하시기 때문에. 지금 라면을 끓여 먹을 거예요. 저녁을 못 먹었거든요. 방스는 제가 라면 끓이는 걸 못 믿어하기 때문에 지금 끓여주신다고 합니다. 저희 여기 그 냉장고에 오복이 일과 이게 붙어 있었어요. 이걸 이제 오손이 거로 바꾸려고 합니다. 이제 오손이, 오손이 일과로 바꾸려고. 어머, 이거 너무 오래돼가지고 잘 지워지지도 않아.
야, 나 도쿄 브이로그에 나 발음 못하고 누가 댓글 써놨더라?
어, 그거 오빠 아니야?
아닌 거지?
근데 오빠가 영어 쓰는 게 안 나왔는데?
메뉴 주문하는 거 있잖아.
아. 우리 애기는? 우리 애기는 일곱 시에 일어났지. 일곱 시에 기상. 그래서?
시장 가는 거 준비하고 있는데.
어, 맞아요.
김치면 꺼내줘.
어, 어, 어.
다 먹게.
Good, good, good. 이거 봐봐, 빨리.
꺼내줄까?
뭐 뭐하네 가는 거야?
어.
이모가 젤리 하나 줄까? 미안하니까.
지난번에도 민준이 거 막 뺏으려고 하길래 내가 민준이 거 뺏지 마, 하지 마 하니까는 어, 갑자기
이렇게 울었어요.
서준아, 이모가 미안하니까 젤리 하나 줄게.
되게 서럽게 서럽게 오더라고. 하지 말라고 하면.
뭐 아까는 밥 먹다 내가 뭐라, 뭐라고 했는데 삐져가지고.
다 했어요? 엄마가 씻어 씻겨줄게요. 아이고, 하품도 하시고. 어.
순아, 순아, 서준.
아, <laughs> 이렇게 좋아. 아, 차차 손도 잡고. 아, 좋아.
안녕하세요. 오늘 점심 약속이 있어가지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오전이는 낮잠을 자고 있습니다. 아침을 못 먹어서 <laughs> 두유 좀 먹고 준비하고 나갈 겁니다. 옷을 다 입었습니다. 오늘 별로 안 추워가지고 그냥 자켓만 입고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저희 요거 나눌 수 있는 스푼도 하나 더 부탁드릴게요.
국자 말씀하시는 거세요?
네, 뭐 스푼 주셔도 되고 국자 주셔도 되고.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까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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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꾸.
예, 날짜랑 장소가 있을까요? 예. 예.
지금 이제 애기들을 다 재웠어요. 할 일이 있습니다. 사실 아직까지는 이유식 만드는 게 막 그렇게 크게 부담이 아니라서 저는 오히려 유아식이 힘들지 이유식은 재료만 있으면은 찌고 갈면 되니까 부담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가 잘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메뉴는 닭고기, 밤, 그리고 소고기, 콩나물. 민준이는 다행히 아직까지는 가리는 거 없이 잘 먹어주고 있어요. 제가 서준이 때는 일주일치 만들어서 얼려놓고 그랬었는데 민준이는 그냥 이틀치만 만들어서 바로바로 주고 있어요. 그게 조금 더 맛있지 않을까요? 냉동했다가 주는 것보다는. 그래서 제가 큐브 이유식을 안 하는 거기도 해요. 큐브 만드는 것도 너무 번거롭고 힘들고 저는 맛도 막 굳이 그렇게 냉동을 했다가 줘야 하나 이런 생각 조금 들어가지고. 음, 맛있다 맛있어.
저 조리원에 있을 때 신생아실 선생님들이 이렇게 종이 테이프에 네임펜으로 하시더라고요. 근데 너무 간편하고 좋아요. 설거지할 때는, 그러니까 식세기 돌릴 때는 떼서 돌리고 자국도 안 남고, 그러니까 뭔가 기록하는데 거창하면 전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냉장 보관할 겁니다.
잘했다 칭찬하지 마.